반 넣었어. 이거 좁아. 넓은 데다가 해야지.
그 뭐예요?
생강.
생강. 아.
생강 뭘 이렇게 많이 해? 다 얼었네, 얼었어. 참, 젊었을 때 일도 잘했는데 늙어서 소용없어.
<laughs> 그건 저기 저
이 집에 수정과가 있는데 갖다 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야, 이게 생강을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어? 어, 생강 언니 알아서 너 다 넣었어. 이거, 이거 마늘도 많이 들어가야지.
아, 마늘 마늘이 그거니?
어, 마늘.
이렇게 폐기로 해놓은 마늘 있구나.
이거
근데 마늘도 너무 많이 들어. 하나면 돼.
하나만 언니 알아서 해, 나.
그래, 너무 많이.
새우젓.
새우젓 반 넣었는데?
어, 이거 안 녹았네. 이거, 이거 얼은 건 좀 안 되는데, <laughs> 영상에.
네, 아니요. 그 뭐,
영상. 장갑도 끼면 안 되는데.
아, 요새는 다 장갑 끼고 해요. 옛날엔 손맛이라고 했는데, 예?
아니, 요새도요. 저기,
저거 달아.
손맛?
이거 주물른 거하고 이 손맛하고 틀려요.
아, 틀, 틀, 틀려요?
예.
예. 그 나는 집에서 장갑 끼고 했는데 다.
이렇게 이렇게 달아가. 이 층에.
그 어머님들이 담으실 때는 진짜 손맛이 있었는데, 아, 요 근래는 그 손맛이, 그 옛날 얘기 아니에요?
응. 우리 아들이 엄마가 엄마 옛날 얘기가 아니라 지금도
<laughs> 예. 아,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
생강 넣었어?
지금 그러면 응.
있으시죠? 예.
손맛이야.
언니, 새우젓 저기 한, 아니, 저 소금 좀 넣어야지 않겠어?
그 넣어야지.
액젓은 있다는데.
응. 액젓 이거 넣으면 되지, 새우젓.
이게 뭐, 뭐, 저기 뭐요, 겨울철에 담는 김장도 아니고, 봄에 담는 기- 김장도 맛있더라고요, 또요.
근데도 김 이, 이게요, 이게 결배차예요.
예. 예, 예.
그래서요, 요새 김장 결배, 결 무수가 배차가 있어요.
아.
이 진짜 마늘.
그래서 너무 다 맛있어요. 요새 김장 다 김치, 겨울맛 김치는 똑같아.
저도 어제 처제가 그 한 박스 이렇게 주더라고. 근데 보니까 굉장히 맛있더라고.
예, 나중에 다 버놓고 맛있걸라.
예?
진사장한테 좀 달라고 그러세요.
예.
맛이 있걸라.
맛있걸랑? 이렇게 맛있지, 별 수 있어.
에이, 마늘 진작 내놓을 거야. 에이, 내놨네.
조금, 이거 조금 이따 해야 돼. 김장 정찬이가 버무리면 오십 분도 안 걸려.
<laughs> 종종
근데 원래 기- 저 김장 김치 특허는 없어요?
금방 잘 돼. 수코가 있죠.
아니.
예.
예. 근데 특허 비용 내서 김장 담는 분들은 없잖아.
없는데,
예.
내세요.
예, 있어요?
인터넷, 인터넷으로 내시오.
<laughs> 어.
있어. 맛있는 솜씨가. 김치가 어디든지 가면 음식이 맛있는 집 있잖아. 아무렇게나 해도 맛있고.
에이, 마늘이 얼어서.
고춧가루 됐어? 지금이라 금방 넣어서 허옇거름해서 그렇지.
근데 조금만 희게 하면 괜찮아.
아니, 저 안에는 저기 뭐요, 그 매실도 있던데.
응, 그렇지. 매실 좀 넣으면 되는데.
<laughs> 아주 더 잘하시네.
예?
매실 좀,
우리 집에 이 집 건성이에요, 건성.
어, 매실도 넣으면 이게 조금,
매실도 너무 좋지. 아니 신사장 뭐야 그거 있다잖아.
매실 넣으면 돼.
엑기스.
글쎄요.
액기스 이거 있는데 이거 너무
예, 아, 그러니까 엑기스, 그 매실 엑기스.
너무 김치통 어떤 거 어디다 담았어?
흰 봉지다 해가지고 김치 냉장고 들고 통이 있겠어? 아니 액젓 있다는데 가져와야지. 액젓 들어가야지.
가지고 갔어 지금?
아우, 그냥 막 다.
뭐 조카하고 지금 오늘 닮았어요.
아니, 약간 닮으신 것 같아.
친정 제일 큰 언니.
많이 닮았어요. 얘, 얘하고 제일 많이 닮았어.
친정 큰 언니.
까나리 액젓이?
예, 까나리.
됐어?
조금만 더 번. 좀 질죽하 됐어. 그만해. 이걸로 새, 소금 넣지 말고 젓고구만 간을 하는 거야.
조금 됐어.
나는 소금을 안 넣어. 액젓하고.
마늘이 안 녹았어 이게.
예, 소금, 설탕도 안 넣고 나는 미원도 안 넣고.
김치는 그냥, 그냥 김치 그냥.
예, 그런 거야.
아유, 맛있겠네.
응.
얘 또
사장님이 하셔서 맛있겠어. 원래 옛날에 김치가 맛있었어.
아니
겨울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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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장님 계신 그 액젓 있다며.
매, 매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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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실. 여기다 좀 넣게.
매실 없어?
<laughs> 더 잘하시네.
아, 매실, 매실 갖고 해야지. 그래, 매실.
더 잘하시네.
이게 저기 봄에 담는 이 김장, 김치는 이게 맛있더라고. 겨울에 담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
개복숭아요? 개복숭아 아니야, 액치가.
어? 복숭아. 아, 그건 똑같지 뭐.
어디 열어봐, 열어봐. 언니 한번 찍어 먹어봐. 어딘가.
물 주고 먹어. 개복숭아.
아니 아니 어딘가 한번 너무 새콤한 거 뭔가 찍어 먹어봐.
어, 뭔지 모르겠어, 나도.
개복숭아.
응.
쉬어?
응, 새콤해.
조금만 넣네. 그럼 많이 넣지 마. 조금만 더 넣어.
저는?
꼭 더 넣어도 돼. 조금 더. 김치니까 됐어 됐어. 그만. 그리고 진 사장님 이거 마늘하고 이거 좀 갖고 들어가셔.
그 저기
이거하고 안 녹았어.
마늘이 안 삭았어. 안 녹았어.
이거 새우젓하고 이거 줘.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
이제 맛있겠네.
이제 맛있네. 아이고. <laughs> 이제 이제 맛있는 냄새가 나네.
<laughs>
엑기스가 들어가더니.
응. 덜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쟁반에다 덜어가서 하면 좋네. 그 이거랑 이거 다 갖고 들어가요. 세 개 다. 거기다 하게. 그럼 되겠네. 이거 말고 저거. 넣지 말고 이렇게 해서 그냥.
딱 말좀.
왜냐면 두부김치 일회용 장갑 끼워 괜찮아.
아니, 남자 맛, 손맛도 있어야 되는데, 그냥.
아니 우리 조카가요. 우리 조카가 경양식 경양식 하잖아요.
어.
잘해. 그래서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좀 줄까?
아우.
그냥 이거 속 많이 안 넣으려고 그래요. 두부김치 하는 거라.
음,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 걔네 또 어울렸잖아.
주스를 잘 내리셨나 봐.
응, 아주.
사장님 드시고 가세요.
예, 예. 이거 하나 맛보고 가셔.
이거 먹고 가요. 잡수고 가. 어, 여럿이 먹어야 맛있어.
쟁반에다가 해야지.
이거 쟁반 여기 있잖아, 동산.
아니야, 하나만 줘보세요.
응, 가만있어 좀 발라서.
두 개 주셔야지.
두 개 아니야.
뭐 달라 그랬어요?
앞치마. 예?
예?
뭐 달라 그랬어요?
일회용 장갑, 종찬이. 종찬이가 비벼준대. 내가 지금 더, 나도 빨리 가.
앞치마도 하나 줘요.
앞치마 거기 저기 있어, 있어, 종찬. 저기 냉장고 있는데 막 빨간 거.
어, 드세요.
이거 잡숴봐. 왜 이렇게 해서 먹어요? 깨를 찍어야 돼. 깨를 찍어야 돼.
하나 드시고 가.
아, 일로 와보세요.
하나 드시래.
예.
괜찮아요? 너무 커?
잘 먹었습니다.
서서 쓰고 가.
들어가세요. 예.
이거 지나가는 사람마다 하나씩 다 먹으면 이거. <laughs>
먹어.
미안하니까 그렇지. 미안하니까. 막, 뭐, 미안하니까 못 먹는 거.
그냥 종찬 많이 바르지 말고 이게 두부김치 할 거니까 너무 많이 줘. 그냥 쓱쓱쓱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돼. 집에서 마냥.
지나가면 돼?
응. 이게 봉지.
어디다 거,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여기다.
뭐야, 이게?
마늘이 안 녹았어.
너무,
무도 무게 돼 있어.
응.
너무,
아니 가면서 마늘이 아직 안.
너무 대다.
저 지금 이 액젓을.
액젓 넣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고생하세요.
네네네 가세요.
<laughs>
너무 돼가지고, 되겠어, 이게?
근데 액젓을 넣으면 짜잖아 더.
양이?
너?
이거 설탕 더 넣어야지, 뭘.
설탕?
<clears throat> 나중에 부족할 것 같아.
아니,
나중에.
아니
아니, 부족할 것 같, 아니,
이거 좀 또 부족할, 아이고, 이거 또 안 전해졌는데?
그냥 괜찮아. 아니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조금씩만 그냥 썩 지나가게 발라. 언니 다 달아요. 무?
뭐, 뭐, 아니나 뭐, 여기다 갈아가지고.
무, 무, 무도 많이 안, 무도 많이 안 넣었어.
배, 배도 없어?
배도 없어. 그냥 오니까 사다 놨더라고. 그러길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없길래 있는 재료만 그냥 김장 한다고 한 게 아니라
아니, 뭐 저거 김치. 버물버물 넣어.
저기
그럼 김장 아니, 남을 것 같은데? 너무 조금 속배기를 덜 넣으면?
속이요? <laughs> 더 대단하시네.
저 안 남아.
안 남아.
안 남아요?
이게,
안 남아.
안 남아요.
이게,
맞아요, 맞아요.
뭐, 이게 남, 남은 저기가, 아니, 좀, 좀 낮아가지고, 씨.
또 남자가 담으면 김치 맛이 좋다고 하던데.
원래 남자가 해야 맛있는 거예요.
예.
우리 배추김치 엄청 맛있다고 지금도. 엄마가 노인네니까 해서 왔어.
너무 많이 넣지 마.
어, 그냥 동창아 조금씩 그렇게만 발라도 돼. 두부김치 할 거니까 또 양념을 하더라고요, 김사장 보니.
음,
그럼 하지.
응.
그렇죠. 예.
볶을 때.
고춧가루 넣고 하니까.
이거만 배치면 이거만.
응, 배추만 이거는.
지금 냉장고 넣으면 안 돼. 식어야 돼. 이거, 이거.
아니야, 넣어놓으면 이 있잖아, 뭐. 동창이 와서 일만 하네. 생각지도 않았는데 엄마가 이거 담는다고 그래.
이게 이제 저기 뭐야
이걸 왜,
담는다고, <laughs> 엄마가 담아준다고.
이걸 가져가.
뭐 다 말아와서.
아니, 가져가고 오고 가고 이거.
가지고 이모가 이모네 집으로 가져라 그랬지.
지겹다, 우리는 맨날 그래서, 그지? 그래서 우리는 지겨워가지고 내가 못하지.
이게 뭐 배추 아니 두부김치식으로 이거 하, 예, 활용하시는 거라 이제 그렇게 꼭
언니 그거 멈춰놓으면 여기서 언니.
이리 줘, 이리 줘.
쑥배기 같은 거.
달아.
그렇어, 아저씨 조금만.
예.
달아. 거기 앞으로 언니 앞으로 찼다.
응.
으쌰. 양념 많겠다, 야, 동찬아.
남으면, 남으면 뭐, 좀 녹으면 되겠네.
안 많아, 안 남아.
남으면 볶을 때 좀 너무, 너무 익혀가지고.
맛있겠어?
응? 맛있겠네. 이 양념이 좀 배서.
양념, 양념이 이거, 이 다 그, 마늘이 아까 내 내놓을 걸.
아이고, 이거, 이거 저기가 어렵구만. 아까 내놨어야지.
그거 몰랐지.
아니, 이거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지.
<laughs> 그 요리사가 아니라,
그 생각 안 했네, 그지? 예, 열김장이.
요리사가 아니라 머리가 안 돌아.
전자레인지 살짝만 돌리면 그만 다 으깨지는 거지.
그거 몰랐지.
저희들, 그래, 타고. 아니, 그치, 허리가 지금.
아니, 너무, 너무 낮아가지고, 씨.
<laughs>
배추는 잘 절여졌지.
응.
아침 하자.
여기까지 넣었어.
못 먹, 맛, 못 먹지는
못 먹었어.
어머, 안녕하세요.
않아도.
어머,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 지난주에 만나고.
네가 그랬다가 안 올 때는 우네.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은 혼자 오셨어. 아니, 여기는 뭔데? 아, 지난번에 우리
네가 올만한 거 아니야, 그지? 저 집에 가서 하고, 응. 일을 많이 덜어주는 거지.
난 오늘 그래.
이거 하는 거니까.
생각지도 않게 김치 안 짜지. 대가리 뚝 잘라서 먹으면 맛있겠다.
익으면 맛있겠다. 이게 결김치나 똑같아. 아이고, 그거 너 뒤로 안 떨어지냐, 그거? 양재기? 이리 앞으로 좀 더 해라.
아유, 고춧가루 엄청 곱네.
응.
고춧가루가 좋네.
응? 곱네. 엄청 곱네.
맛있기는 맛있는데 고춧가루가 좋은데?
그래, 이거 야, 괜찮아.
응.
한 달 있다 오자. 고기 사가지고.
어, 저 특히 봐.
한 달 있다 와.
돌아다녀요?
대가리 뚝 잘라서 먹어. 맛있겠어. 언니 너무 뭐, 백화 뭐 국물 안 올라와?
우리 그 남자분께서는 이거 몇 년 동안 한번 해보셨어요?
그렇지 말고 이렇게 해서 그냥. 맞아. 왜냐면 두부김치 일회용 장갑 끼워, 종찬아.
아니, 남자 맛, 손맛도 있어야 되는데 그냥.
아니 우리 조카가요. 우리 조카가 경양식 경양식 하잖아요. 잘해. 그래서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좀 줄까?
아우.
그냥 이거 속 많이 안 넣으려고 그래요. 두부김치 하는 거라.
음, 음, 좀.
어. 이렇게 해서 걔네 또 어울러져.
배추를 잘 절이셨나 봐.
응, 아니 그것뿐이 없어?
그 산, 산들바람 그 농장 그 봄김치 담느라고. 예?
우리 사장님은 여기다가 이렇게 딱 담아놓고 딱 담아놓고 해야 먹기가 좋을 것 같아. 큰 데보다.
이것도 인터넷 올리시려고?
한 번 열으면은 저기를 못해.
네, 산들바람 농장 봄김치.
산들바람 인터넷 올리시려고?
예.
더, 더 드릴까 이거?
산들바람농장 키, 봄김치.
여기도 하나씩 맛 좀 보고.
어, 여기 여기 오셔. 어, 어. 이거 배추.
사장님 드시고 가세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거 하나 맛보고 가시죠.
이거 먹고 가요. 잡수고 가. 어, 여럿이 먹어야 맛있어.
쟁반에다가 해야지.
이거 쟁반 여기 있잖아, 동산.
아니야, 하나만 줘보세요.
응, 가만있어 좀 발라서.
두 개 주셔야지.
두 개 아니야.
앞치마 예?
예?
뭐 달라 그랬어요?
일회용 장갑, 종찬이. 종찬이가 비벼준대. 내가 지금 더, 나도 빨리 가.
앞치마도 하나 줘요.
앞치마 거기 저기 있어, 있어, 종찬. 저기 냉장고 있는데 막 빨간 거.
어, 주세요.
이렇게 잡숴봐. 왜 이렇게 해서 먹어요? 깨를 찍어야 돼. 깨를 찍어야 돼.
이거 하나 드시고. 하나 드시고 가.
아, 일로 와보세요.
하나 드시래.
예.
아유, 괜찮아요. 자, 많이 바르지 말고 이게 두부김치 할 거니까 너무 많이 줘. 그냥 쓱쓱쓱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돼. 집에서 마냥.
지나가면 돼?
응. 이게 봉지.
어디다 거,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아니 여기다. 마늘이 안 녹았어.
녹았네.
물도 무게 돼 있어.
응.
너무,
아니 가면서 마늘이 아직 안.
너무 대다.
저 지금 액젓.